준우다! 자, 오늘은 포세이큰. 오늘 포세이큰 뭐 할 거냐면요, 한 달 전에 제가 생존자랑 킬러 처음으로 만렙 찍었잖아요. 이번에 두 번째 생존자 만렙 찍을 친구는 바로 셰들레츠키. 오늘 한번 만렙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구십팔이고요. 마일스톤 사 스킨이 어떻게 생겼는지 정말 궁금하네요. 만렙 찍기 위해서 이렇게 구십팔까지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어쨌든 한번 셰들레츠키 마이사 만렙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렙 찍기 전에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와, 시작부터 뽀로로냐? 아니, 시작부터 뽀로로라니. 일단 해볼게요. 발전기 먼저 풀고, 발전기 풀어야 하니까, 오케이. 이렇게 경험치랑 돈을 줍니다. 좋습니다. 저기도 발견. 그래야지 레벨이 더 올라가요. 좋습니다. 자, 벌써 두 개 남았습니다. 오, 야, 야, 미친. 야, 저 가짜지? 저 가짜 뽀로로지? 존나 깜짝 놀랐네. 오. 야, 자, 저거 진짜 뽀로로인데? 자, 기다려봐. 도망가면서 지금이지! 아, 아, 잠만. 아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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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뽀로씨. 미안해요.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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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우와! 야! 아, 아, 잠깐만. 아니, 저기요, 저기요. 뽀로로짱! 미안해! 미안해! 씨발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혹시 모르니 제가 그렇게 잘하는 정도 아니라서 잘 못하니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할게요. 오케이, 일단 발전기 풀었다. 이게 쉐들은 칼 맞추기 쉬운 게 아니라서 잘 맞춰야 됩니다. 바로 지금! 어? 뭐야, 저기 생존 있었어? 저거 몰랐는데? 여기 오는 게 아니라 저기 생존이 한 명이 숨어있구나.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죠. 아이고, 뉴비 죽었다. 일단 쿨 타임 다 되면 준비했다. 오, 야, 깜짝이야. 뭐야. 어, 그래도 공격 안 해서 다행이다. 야, 잠만. 벌써 세 명? 자, 이럴 때는 이번이 진짜다! 그렇지! 자, 구십구 채웠고요. 바로 도망가버리기! 개지였다. 인정? 저렇게 잘 맞춰야 됩니다. 오케이? 아, 잠깐만. 너까지 죽으면 안 돼! 안 돼. 너 죽으면 안 돼. 아. 자, 이길 수 있을 거예요. 집중해서. 어, 어, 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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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.
일로 와.
왜 여기서 나오세요?
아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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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, 니마, 니마. 왜 여기서 나온지 모르겠지만. 아! 확실히 어렵다. 아, 또 뽀로로냐? 아, 뽀로로야, 너는 또 왜? <laughs> 진짜. 미친 뽀로로가 또 나오네. 자, 지금 뽀로로가, 아, 저기 뽀로로 있다. 어우씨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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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? 에이, 설마, 설마. 아, 좆됐다, 씨. 아, 뽀로로 다메로! 오! 이건 안 먹어라, 이 자식아. 어, 맞아버렸죠? 맞아버렸죠? 우와! 씨. 미친 새끼. 이거는 치킨 먹어야 되나? 아니면 구상 써, 아니, 구상 쓸 바엔 치킨 먹자.
맛있죠?
예. 무조건 치킨이지. 이 구상은 피 없는 사람한테는 좋아졌다. 왜, 왜, 왜 물음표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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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물음표야? 왜, 왜, 뭐, 뭐가 문제인데? 야, 너 이거 피, 피 없으니까 줄게. 야, 일로와, 일로와. 야, 일로와, 일로와. 너 피가 없잖아. 이거 먹어. 왜 안 쓰니? 아, 베로니카. 오, 야! <laughs> 야, 미안하다. 오, 야, 야, 언제 왔어? 야, 씨. 저리 빠져! 안 맞아서 다행이다. 바로 도망가. 아, 제발 뽀로로야. 너 왜 그래? 너, 아, 아, 안 돼, 안 돼! 아, 나 진짜 못한다. <laughs> 너도 그렇구나. 너도 못 맞췄구나. 이러니까 맞추기 어렵지. 어, 아, 뭐야. 야, 야, 왜 그래? 오케이, 무빙 좋았다. 무빙. 무빙 하면서 때리기. 그렇지. 이게 무빙이지. <laughs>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드디어 보여주구나, 준우야. 여기서 대기. 천천히 해보자. 아, 나 따라가, 따라가. 오케이, 내가 막았어, 막았어. 빨리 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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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가. 빨리 가. 그렇지. 이번엔 진짜 잘 막았다. 와, 이렇게 이겼습니다. 좋습니다. 오, 야, 다 왔다. 이제 한 판이나 두 판 정도 하면 무조건 백 레벨 찍겠다. 셰드 백 레벨 가자!
그리고 잠시 후.
괜찮아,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 괜찮아.
자, 일단 입으로 맞고. 아! 그렇지. 두 타임이 해냈다. 드디어! 쉐드 말렙! 짜스! 드디어 셰들레츠키 마일스톤 사 만렙 찍었습니다. 와, 드디어 얻었다. 두 번째 마일스톤 사 셰들레츠키 만렙 찍었습니다. 한번 껴보도록 하죠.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. 야, 뭐야. 겁나 잘 어울리는데? 야, 뉴비보다 잘 어울려. 아니야, 너도 찍었구나. 축하한다. 칼도 바뀌나? 궁금하다. 바로 때려. 오! 야, 분홍색 칼로 바뀌었어. 우와. 칼은 바뀌었고 치킨은 바뀌었나? 치킨은 안 바뀌었어요? 아하. 어디 감히. 이게 바로 마이사다. 까부지 마라. 자, 치킨. 아, 맞네요. 치킨은 바뀐 게 없네. 오케이. 마무리까지 때려버리기. 마이사까지 얻었는데 좀 못하는 판들이 많았어요. 실수도 그렇고 어쩔 수가 없지만 마이사 얻었으니 한잔합시다. 예. 백 레벨까지 찍었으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. 녹화는 여기까지. 출발!